가는 거야? 올라가자. 식빵 밟았다고 오잉 그러네. <clears throat> 아유 목마야.
이것도 뭐냐?
피자.
피자. 자, 이 피자 이번에.
<clears throat> 빵.
치즈 토마토, 어, 치즈 토마토를 썰어가지고 도우에 올려야 돼.
일단 토마토 먼저. 토마토 먼저. 오, 뭐야, 어딨어? 여기 있다. 어, 나 갇혀있어. 뭐야?
접시 좀 줘봐. 접시가 너한테 있어. 그렇게 안 잘라줘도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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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이거 빵. 아, 빵도.
아이씨. <laughs> 같이 할 수 있네?
아, 이렇게 하네.
응. 아직 우리 튜토리얼이야. 일단 한 번에 하자. 한 번에 한 번에 만들어서 주자. 아, 저거 이거 유령인가 보다. 마법인가 보다. 이동한다. 이렇게 하면 형이 갇히네.
아, 다 썰어서 그냥 올려놓고 저기다 굽는 거네.
아, 토마토는 그건가 보다. 토마토는 토마토는 여기다 오븐에다 넣는 건가 봐?
아니 아니 아니. 이 만들었잖아. 만든 거를 접시에 올려서 만든 거 올려야 돼. 오븐에 올려야 돼.
이렇게?
어. 자, 토마토 가운데 올려. 피자를 접시로 꺼내야 돼.
아, 이러면 내가 갇히는 거야.
접시 줘봐.
접시? 어, 받아.
그럼 이게 완성된 거야.
올라가 있어, 올라가 있어. 아니, 근데 그러면 갇히면 안 되잖아. 여기 갇혀야 돼, 안에. 안에 갇혀야 돼. 그래야 재료를 꺼낼 수 있어.
서로 한 명씩 갇혀야 돼 그냥. 서로 계속 이렇게 있어야 돼. 이거 가져가.
접시, 접시, 접시.
이거 이거 가져가.
접시.
밀가루 밀가루 가져가. 밀가루 이거.
가루, 이거, 치즈 올리고.
그 다음에 치즈 도에 넣어. 우리 안 헷갈리게 이렇게 하나씩만 하자. 썰어놓자 미리 이렇게. 오케이.
썬 거 맞아? 오, 잠깐만.
아, 저거.
오, 꺼냈어, 꺼냈어, 꺼냈어. 접시가 필요하대.
접시.
접시 어딨어? 접시 어딨어? <clears throat> 됐어. 와, 치즈 왜 두 개야? 던져, 던져. 밀가루 던져. 다 됐어, 다 됐어. 재료 다 됐어. 내가 보낼게. 오, 같이 해야 돼.
쟤도 다 올려. 오케이.
꺼내고, 놓고,
야, 너 갖춰야 돼, 가져야 돼.
놓고. 됐어. 저거 보내면 돼. 다 했어, 이거 다 했어. 이거 재료 다 있는 거야.
접시, 접시, 접시.
접시 왼쪽 위에, 왼쪽 위에. 올려놔. 그냥 올려놔. 어, 딱 끌어가.
어,
갇혀, 갇혀, 갇혀. 어, 씨. <laughs> 던져 왜 나한테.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미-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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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치즈.
접시!
<laughs> 접시. 왜 안 올라가냐? 그치?
치즈.
됐어. 와, 이거 힘들다. 우리가 못하는 건가?
아, 아, 힘들어.
아, 이건 뭐냐 또? 저 어떻게 건너?
뭐야 이거? 뭐야? 아, 저 계단 계속 바뀌나 보다.
패티, 패티 치, 패티 치즈.
올리고 고기 다지고. 내 고기 다진다. 내 고기 세 개 다질게. 아, 저 문 통과하나. 문, 문, 문. 여기 문 있다, 문. 어, 나 왜 와? 문 통과하면 돼. 문 통과하면 돼. 문 통과하면 돼. 문 통과하면 되는데 요리는 통과가 안 돼. 어? 어, 야.
너 이거 왜 들어갔어?
어. <laughs> 안 넘어가는데? 저 보내.
어, 구워.
치즈. 어, 이건 통과가 안 돼. 치즈, 치즈, 치즈.
아씨, 일로 왔더니
치즈. 저, 저, 저 치즈. 치즈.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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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통과 안 되는데?
접시, 접시, 접시가 여기 있네.
고기 한 번 더 할게.
양배추 있어야 되네. 잠깐, 잠깐, 저 패티 저거, 저거, 저거만. 이거 그냥. 고기, 고기 탄다. 이거, 이거부터 처리해.
어, 그렇게 하면 통과 안 되네? 어, 다행이다. 어, 그렇게 통과 되네? 아, 왜 나 아까 안 됐지? 던져줄게. 어, 씨.
널 던진다고?
씨.
양배추와
어, 이거, 이거 보낼 수 있는데? 접시 어딨어? 접시 저기 있다.
<laughs> 키가 헷갈려.
고기 올리고, 접시 갖다 와. 아, 그리고 이거를, 나 치즈 있어야 돼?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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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치즈, 치즈. 치즈 하나 더 있어야 돼.
아이, 야. 그리고 뭐야, 고기 필요해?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그냥 생으로.
양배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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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배추. 어?
아.
이거 보낼게 그냥.
아우.
그리고
아, 헷갈려.
양배추. 아이! 뭐야? 아이, 야. 고기, 고기.
아!
아, 아까워. 바로 앞이었는데.
아!
아, 아까워.
깨기 깼다. 아. 어, 졸라 어렵네. 뭔가 의심돼, 이것도. 아, 움직이지만 않으면 괜찮은 것 같은데. 적응이 되니까 점점.
어.
아, 천천히, 천천히. 시간 안 가잖아, 아직. 시간이요?
이제 시간 가, 시간 가.
가네, 씨발.
치즈 올렸고.
어, 뭐야.
나 두 번째 거 한다.
아니, 아니, 하지마. 내가 도우부터 올릴게.
그다음에
도우 올려, 올렸어, 내가.
어, 기다려봐. 치즈 굽고. 뭐야? 어디 갔어? 도 올린 거. 됐다. 치즈 넣고. 그다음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썰고. 오븐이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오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븐 여기 있다. 오븐 형도 있네. 어, 잠깐만. 뭐야?
어. 아, 저기구나.
치즈 어딨어? 치즈. 치즈 줘. 치즈.
여기 있잖아, 여기.
치즈 줘. 치즈. 치즈. 어, 치즈 줘. 치즈. 그렇지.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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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아, 소세지, 소세지.
소시지 넣어야 돼. 소시지 넣어야 돼.
됐어.
완성됐어, 완성됐어, 완성됐어. 접시, 접시.
너도 일로 오면 어떡해.
아, 접시, 접시가.
너도 일로 오면 어떡해. 접시가 다 저기 있단 말이야. 치즈도 토마토.
어, 설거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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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길 열어. 뭐 하는 거야? 접시, 접시, 접시. 야, 여기, 여기, 여기 올려. 올리고. 그다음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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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만들었어? 넣고. 그다음에 또 뭐야? 설거지 나오고.
접시가 없어.
접시 두 개 있잖아.
아, 뭐야.
두 개 있잖아. 도우 올린 거. 토마토, 토마토.
아, 치,
올려, 이거 오, 올려. 접시, 이거. 접시, 접시. 아니, 야, 나와. 야! 이거 완성된, 완성된 거 나와봐. 어. 뭐야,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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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치즈, 치즈만, 치즈만 두 개.
썰어. 여기, 치즈, 또. 내가 갈게. 내가 건너갈게. 아니, 형, 형, 형!
오!
뭐 하는 짓이야. 내가 건너간다 했잖아.
썰지도 못해.
<laughs> 어, 저거 탄다! 탄다!
나와봐!
와, 꺼냈다.
여기 가운데.
어, 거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내가 썰었는데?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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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토마토.
어렵다. 아씨.
<laughs> 봐도 이거 다 있잖아. 어우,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아!
와, 턱걸이로 계속 하구나.
야, 진짜 한 명이 진짜.
야, 한 명 없는 게 이렇게 크냐?
아이씨, 넘어가. 넘어가. 어.
야, 잠깐만 쉬지. 오 분만 쉬.
어이구야. 으. 야. 아이구야. 으. 야, 진짜 힘들다 이 게임.
존나 힘들어.
자,
안 되면 또 백해가지고 해야지 뭐.
뭐야 이거 뭐야 뭐 만드는 거야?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뭐야? 일단 패티 올리고 패티 올리고 양상추 양상추 썰 왜 왜 왔어? 양상추 두 개 더 두 개 던져 두 개 던지고 그다음 치즈 하나 던지고 그다음에 토마토 하나, 고기 고기 하나, 고기 세 개다. 고기 세 개, 네 개, 고기 네 개, 고기 네 개 왔나? 고기 네 개, 치즈 하나.
씨발 새끼야.
<laughs> 던져! 나한테 던져. 그리고 <laughs> 던져줘 저거. <laughs> 안 던져지지? 내가 갈게. 그래서 이렇게 하고 내가 다 썰게. 여기 올려. 그냥 다 올려. 내가 다 썰게. 그다음에 치즈 썰고 고기 올리고. 아, 이렇게 하나.
패티.
치즈 올리고, 고기 패티 던져주고.
고기, 고기 다 했어. 아니, 야.
왜, 왜, 왜? 아, 고기?
타잖아.
아, 안 돼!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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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고 던져줄게. 어딨어, 어딨어? 접시 어딨어?
설거지, 설거지 심지어 접시 여기서 해야 돼. 설거지 심지어 여기서 해야 돼. 접시가 안 던져지는구나.
어, 접시는 안 던져줘. 내가 재료 던져줄게. 가 있어, 가 있어, 가 있어. 접시 들고 가. 고기 두 개 있고, 치즈 하나. 다 된 거 있다, 치즈. 양상추 필요 없고. 다음에 치즈 하나 더 있고, 치즈 하나 더. 고기에, 고기 여기, 고기 여기, 접시 어디 있어?
야, 재료를 만들어서 다 던져야 돼, 그냥. 고기 빼고는. 냄비를 왜 가져왔냐?
<laughs> 여기 갖다 주는 사람이 있어야 돼, 계속.
그러니까 한 명이 더 있으면은
야, 이건, 이거는, 이건 안 됐다.
엉망이야. 아, 망했어. 다시 하자. 아, 한 명이 계속 갖다 주면 되는데.
아니면 내가 여기서 재료 그 손질한 거 던져주면 내 완성해서 형 쪽으로 갈게. 그럼 고기만 얹으면 되잖아.
아, 그지? 고기만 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완성이 된 거를 내가 그쪽으로 가져가서 접시를, 어차피 설거지를 내 쪽에서 해야 되니까.
이해도 못했어. 다시 한번.
설거지를 어차피 내 쪽에서 해야 되니까 접시를 계속 내 쪽으로 와야 되잖아. 그러니까 야채 먼저 내 쪽, 내, 내 쪽으로 다 하면 고기 완성된 거를 그쪽에서 넣으면 되잖아.
자, 던져봐. 고기 패티.
일단 패티, 고기, 두 개, 세 개. 그 다음에 토마토 하나.
아니, 기다려봐. 못 집잖아, 내가.
그 다음에 양상추 하나.
아니, 그렇게 막 집어 해봤자 못 집어, 내가.
아니, 하나씩만 하면 돼. 그리고 일단 넘어가서 뭐야 이거 올려? 어, 이거 두 번째 건데 이거?
이건 다 됐어, 첫 번째 거.
어, 첫 번째 거. 어, 이렇게 하고 내가 다시 던져주고 양상추 던지고 뭐야?
응, 나한테 줘야지.
양상추 던지고 그 다음에 치즈 던져주고 그리고 가서 설거지하고 필요한 재료 형이 부르면 다시 던져주고 그리고 내 접시 갖다 주고.
한 명만 존나 바쁜 것 같은데.
<laughs> 나만 준다 보는데 이거 어쩔 수 없어. 이렇게 하고 필요한 재료를 불러 나한테.
패티 하나 던져봐. 패티 하나 던져봐.
기다려봐. 패티 하나 그리고 또 뭐?
패티 고
패티 고기
패티.
그리고 또 치즈 있고. 그다음 저 완성된 거지?
어,
이렇게 하고 뭐야? 어디 갔어? 사라졌어. 뭐야 이거?
뭐야.
원버그야. 이거 가져가고 넣고
패티.
패티
샌디.
패티 그리고 고기, 양배추, 치즈, 그 다음에 고기 하나 더, 패티 하나 더, 그리고 설거지.
양배추. 양배추. 다른 건 내가 갖다 줄게.
접시를 그리고 여기서 가져가. 그럼 그럼 되잖아.
어, 접시 여기다 놔.
다 된 거를 갖다 놓고. 어 좋아. 이거 좀 잘 맞나 이제. 접시를 여기다 두고 내가 그다음에 필요한 거를 던져주고, 그다음에 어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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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그다음에 치즈 하나
그냥 종류별로 하나씩 던져. 종류별로 하나씩만 그냥. 그럼 내가 보고 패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설거지하러 가고, 그리고 형 가져가는 거- 여기 고기랑 지금 양생 양배추 있잖아.
어.
거기에서 부족한 걸 내가 계속 넣어줄게, 하나씩만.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이거 이거 할 것 같은데 이거는 세 개?
뭔가 될 것 같은데. 접시 새 거를 씻어서 갖다 놓으면 내가 가져갈게.
응. 놓고 바로 가져가면 되잖아. 일단은 양배추 하나, 패티 하나, 고기 하나, 그 다음에 치즈 하나, 그 다음에 접시 갖다 주고, 그 다음에 다 하나씩 없으니까 다시 넣어주고, 그 다음에 양배추 없으니까 또 넣어주고, 그 다음에 토마토 없으니까 넣어주고, 양배추 있고, 고기 없으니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설거지 나왔으니까 설거지 해주고, 티 넣어주고, 고기 넣고, 치즈 넣어주고, 양배추 넣어주고, 그다음에 설거지 나오면 설거지하고.
티랑 고기 치즈.
그래서 할 거 없으면 내 옆으로 가서 도와주고, 이렇게 티 넣어주고, 치즈 넣어주고, 고기 필요해서 고기 넣어주고.
고기, 고기.
탄다 탄다 탄다. 그다음에 치즈
존나, 아, 존나 바쁘네. 고기, 고기.
고기 넣어주고,
양배추 치즈. 이렇게. 배추.
이렇게 갖다 주고 썰고 올려놓고 난 가고 설거지하고.
패티, 패티, 패티.
패티 패티 두 개, 치즈 하나, 토마토 하나, 양배추가 없구만. 양배추도 두 개 얹어놓고.
치즈, 치즈, 치즈. 이거 가져가.
아이고 아이고 가져갈게. 내가 가져갈게. 어, 없는데?
없을 리가 없는데. 고기, 고기, 고기.
내가 계속 틈을 봐서 옆에 가서 도와줘야겠네. <laughs> 더 안 되는데?